25년 4월 22일 기러기 알을 부화기에 넣었습니다. 기러기 알의 부화 기간은 약 35일 정도라고 합니다. 8개의 알이 모두 부화되기를 기대합니다. 5월 24일 8개 중에 5개의 알만 수정됐고 콕콕 하기 시작했습니다. 다음 날부터 조심스럽게 파각하기 시작했습니다. 5월 27일 한 마리는 파각까지 하고 나서 하늘로 떠났고 총 4마리가 부화 성공했습니다. 정말 귀엽지 않나요? 아기 기러기들을 어미 닭과 병아리들이 함께 있는 곳에 조심스럽게 합사시키려고 합니다. 아가들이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.